<laughs> 뿌뿌뿌.
이빨 냈어.
뿌뿌뿌.
뭐야, 되게 좋아하네.
뿌뿌뿌. 댕기 댕기 댕기야 댕기 댕기 댕기야 댕기 댕기 댕기야 댕기 댕기 댕기야 댕기 댕기 댕기야. 자, 김자 댕기 댕기 댕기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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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댕기 댕기 댕기야. 음.
와, 저거 오빠 나한테만 해주고 오빠한테 안 해주는 웃음인데.
댕기 댕기 댕기야 댕기 댕기 댕기야.
아, 배고프지? 밥 많이 떠?
나는 적당히.
아, 나도 나도 조금 반 공기
음.
난 조금은 아니야.
반 공기만. 엄마는?
나는 나는 한 그릇.
어, 트림했다.
<laughs> 이모 이모 해봐. 이모.
핸드폰 핸드폰 좋아해.
냐, 냐냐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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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냐냐. 흔들어주니까 좋아해.
응?
아, 흔들어주니까 좋아한다고. 이 호동동거리는 거 좋아해가지고.
응. 응.
등기 등기 등기야 등기 등기 등기야 등기 등기 등 다리 다리를 등기 등기 등기야 등기 등기 등기야 쿵딱딱 쿵딱딱 쿵딱딱. <laughs> 나나 재밌어?
더 해달래.
응. 등기 등기 등기. <laughs> 할머니 팔뚝 세, 팔뚝 굵어지겠어. <laughs> 아, 아. 댕기 댕기 댕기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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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댕기 댕기 댕기야.
귀엽다.
등산.
엄마 내일 혹시 한두 시간 카페 나가, 나갔다 오는 건
응. 좋지. 좋아, 좋아, 좋아.
뭐?
아.
하고 있어.
호령하는 거야.
걸쭉.
댕기 댕기 댕기야 댕기 댕기 댕기야 댕기 댕기 댕기야 댕기 댕기 댕기야
할 말이 많으신가 봐.
댕기 댕기 댕기야 댕기 댕기 댕기야. 음.
구경이 핸드폰 용량이 제일 많은가 보다.
호령하는 거야. 천하를 호령하는 거야 지금.
어, 거의 뭐 전담 분위기네.
<laughs>
놀이기구.
아. 아. 으짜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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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라고. <laughs> 으짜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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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짜.
이건 뭐야?
댕기 댕기 댕기야 댕기 댕기 댕기야 댕기 댕기 댕기야. 우리 우리 산이 우리 우리 산이.
너무 귀여워.
음, 산이 산이 보러 왔지. 산이 보러 달려왔지. <laughs> 응잉 응잉 응잉. 댕기 댕기 댕기야 댕기 댕기 댕기야 댕기 댕기 댕기야 댕기
재밌.
댕기 댕기 댕기야.
포효한다.
후.
포효해.
후. <laughs> 후. 까꿍. 어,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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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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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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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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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엄마 그러면 총각김치 된다?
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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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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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
엄마 이거 총각김치지? 어.
어, 어. <laughs> 이거 이제 해주면.